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셨나요? 오늘 이제 월요일 이제 한 주의 첫 거래일이었는데 코스피, 코스닥 크게 하락이나 상승은 나오지 못했습니다. 코스피는 0.13% 하락한 3035로 마감을 했고요. 크게 큰 폭의 변동성은 좀 보이지는 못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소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3포인트 정도 상승을 해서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조금 최근 흐름은 좀 괜찮은 그런 상황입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은 수급이 여전히 개인들만 좀 약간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우리 연기금 역시 그때 한번 조금 사더니 계속 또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매도세가 시작된 거 아닌가 싶고 좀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는데 그럴 기미가 보이질 않네요. 제 보유한 코스피 관심 종목 보시면 와, 오늘 진짜 HMM 아주 좋은 모습 또 보여줬습니다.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이런 상승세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때 3월에 조금 조정을 받나 보다. 사실 각오를 하고 있었거든요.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왜냐면 그동안 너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때만 봐도 각오를 했는데 조정을 거의 받지 않고 또다시 이렇게 급등을 하는 그런 모양입니다. HMM 뉴스는 그동안 운임 좋고 1분기 실적이 정말 사상 최대고 이런 것들은 너무 많이 공유를 드렸기 때문에 좀 이제 식상한 정도가 돼버린 것 같고, 이렇게 16,000짜리 1호선이 부산에 첫 출항한다고 합니다. 올해 이제 8척이 이제 인수될 계획에 있는데요. 지금 이 16,000짜리가 이제 지금 국내 화물 수코 22일에 부산항에서 첫 출항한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유럽 항로를 갈 때 이제 수에즈 운하뿐 아니고 파나마 운항도 통항이 가능한 최대 선박으로 건조됐다. 그러니까 이 선박 크기에 따라서 이게 통과할 수 있는 또 항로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더 이제 좀 이점이 있는 그런 크기의 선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사진은 없지만 여기 보시면 16,002호선 가온호 명명식에 또 해수부 장관이 또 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이게 정부의 굉장한 치적으로 지금 계속 항상 포장하고 있거든요. 이 HMM이 다시 살아난 거, 계속 해양수산부 장관이 계속 챙기는 모습, 예전에 대통령이 이렇게 온 사진도 한번 공유드렸었는데 지금 해수부 장관도 계속해서 이렇게 챙기고 있는, 그러니까 장관, 그러니까 정부가 밀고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MM이 앞으로 남은 게 계속 좀 호재성 뉴스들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5월 달에 1분기 실적 사상 최대로 나올 거고요. 그건 뭐 거의 확실하고, 다음으로 지금 뭐 그건 불확실한 것 중에 하나는 매각 이슈. 한때 이제 포스코에 매각된다 해가지고 이슈가 한번 있었었죠. 뭐 지난 1월에 뭐 포스코의 HMM 매각설 사실 무근 뭐 이런 식으로 산업은행에서 이렇게 밝히기는 했었는데요. 이제 이런 이슈에 대해서 투자자들은 사실 어쨌든 HMM 매각할 거 아니냐, 그 조만간에 이렇게 좋은 상황일 때 또 이슈가 되지 않겠냐라고 좀 기대를 조금 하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지금 굉장히 싼 값에 잡아가지고 되게 수익률이 좋은 상황이긴 한데 이따 계좌에 또 보여드리겠지만 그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지금이라도 사야 되냐라는 질문을 계속 하십니다. 근데 이게 앞으로 저는 계속 호재들이 남아있고 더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가격을 싸게 잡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계속 가져가는 거거든요. 뭐냐면은 이때 예를 들면 지금 조정이 한 1, 20% 와도 할 말이 없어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언제 와도 이상할 건 없는데, 그 이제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뭐 예를 들면 내일 26,500원에 샀는데 뭐 한 23,000원까지 22,000원까지 1, 20% 조정이 온다 라고 하면 굉장히 고통스럽고 또 저를 원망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섣불리 매수하시라는 말씀은 사실은 좀 드리기가 좀 어렵고, 만약에 너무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면 생각을 한번 해보셔서 예를 들면 이게 3만 원을 넘는다, 그래서 한 20% 더 오른다라고 했을 때 그런 20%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다른 종목이 전혀 안 보인다, 내가 아무리 봐도 다른 종목들은 안 오를 것 같고 HMM이 제일 좋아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때 HMM을 이제 사시는 거고, 또 사시더라도 소액으로 조정 받을 거를 좀 염두에서 이렇게 좀 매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그런 기대 수익률하고 다른 종목하고 어느 게 더 좋은지 일단 판단을 하시고, 매수하시더라도 진짜 한 번에 몰빵을 하셨다가 혹시라도 이대로 쭉 더 차고 올라가면 좋지만 조정을 받더라도 지금 할 말이 없는, 지금 너무 그동안 상승만 한 흐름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분할로 좀 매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그냥 아, 요런 종목 놓쳤다라고 생각을 하고 차라리 좀 지금 실적은 개선됐는데 주가는 오르지 못하는 다른 종목군들 좀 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HMM이 이렇게 오늘 좀 치고 올라가 줬고요. 뭐 해운주가 가니까 조선주가 조금 올랐나요? 뭐 1% 조금 올랐고 대우조선해양, 나머지들은 좀 지지부진했습니다. 요즘 2차전지 쪽이 굉장히 지금 폭스바겐 이후로 더 지금 하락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삼성 SDI도 지금 흐름이 굉장히 최근에 많이 안 좋았습니다. 저는 뭐 비중이 아직 크지 않기 때문에 삼성 SDI가 오히려 조정을 더 받는다고 하면은 추가 매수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코스닥은 지수는 올랐는데 제가 보유한 종목들은 좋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5종목 다 하락을 했고, 지금 뭐 천보, 뭐 리메드, 이노와이어리스, 뭐 5G 좀 오르는가 싶더니 또 조정이네요.
그 다음에 이 반도체, ENF 테크놀로지는 너무 좀 크게 하락을 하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계속 하락했고 이따 계좌 보여드릴 때 말씀드리겠지만 더 하락하면 그때 좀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엑세스바이오는 지금 오늘 굉장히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도 좀 하락을 해서 좀 아쉽습니다. 오늘 이렇게 텔레그램에 제가 공유드렸는데 최영호 대표님이 주주총회를 앞둬서 그런지 정말 오랜만에 또 12월 달 인터뷰에 이어서 오늘은 서울경제와 인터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뭐 2분기 중에 홈테스트, 뭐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는데요. 요 그 기사 내용들을 조금 그 요약을 해보면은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홈키트 얘기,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에 대한 비전, 세 번째는 주주환원, 요 세 가지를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먼저 홈키트 관련해 가지고는 여기 보시면은 집에서 간단히 진단을 할 수 있는 그 제품을 준비 중이고, 임상은 한 달, 그리고 서류 제출 한 달, 그리고 내부 심사 기간, 이렇게 기간이 걸릴 것 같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 두세 달 걸릴 것 같다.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한 3개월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한 6월 중에 좀 승인을 좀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요 기사 내용을 보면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성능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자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민감도가 10배 이상 높다. 뭐 이렇게 그 성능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자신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먼저 홈키트 이슈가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가장 걱정하는 포스트 코로나, 앞으로 코로나 끝나고 나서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앞으로 디지털 헬스케어 시대가 열릴 거다. 코로나를 시작으로 그렇게 열리면 대사성 질환이나 암, 그런 이제 다른 것들도 이제 그런 디지털 헬스케어 쪽으로 진단할 수 있을 거고, 그런데 이제 엑세스바이오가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뭐 R&D 투자 비중도 늘려서 뭐 아프리카에도 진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앞으로 미래 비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올해 실적도 굉장히 좋다라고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단기적으로 앞으로 주주이익 환원 방안도 여러 가지를 검토해 보겠다. 사실 뭐 여러 가지라고 하지만 뭐 몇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뭐 배당 확대 아니면은 무상증자, 지금 뭐 자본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을 고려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가 됐든 빨리 좀 발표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동안도 마찬가지였지만 지금 뭐 실적도 너무 좋아서 계속 갖고 있었던 거 있었지만 오늘 최 대표님이 어느 정도 그런 불안함, 불확실성을 조금 그래도 잠재워주는 인터뷰를 해줬기 때문에 좀 더 안심을 하고 주가는 하락을 했지만 계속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계좌 보면서 말씀드리면 뭐 HMM이 정말 얼마 전까지만 해도 300%였는데 342%까지 큰 수익을 주고 있고, 한 5배를 보려면 한 3만원 정도 가면 5배가 되는 거거든요. 한번 5루타 정도 기대하면서 좀 더 욕심을 부려보겠습니다. 이노와이어리스는 오늘 좀 하락하면서 좀 수익률을 깎아 먹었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뭐 크게 지금 손댈 건 없어 보이고, ENF 테크놀로지 이런 거, 리메드 좀 더 하락하면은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엑세스바이오는 지금 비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금 제 원금 기준으로 8천만 원이나 갖고 있거든요. 비중이 좀 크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우량주 계좌는 신한지주 외에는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가 좀 크질 않아서 뭐 추가 매수는 못하고 있고요. 삼성 SDI 조금 더 내려오면은 추가 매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는 추가 매수하는 이유는 비중이 지금 너무 적거든요. 470만원. 그래서 삼성 SDI는 추가 매수를 조금 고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요약하면은 엑세스바이오가 좋은 소식에도 하락을 해서 좀 실망스러운 하루였고요. 그나마 효자 종목 HMM이 조금 만회를 해줘서 조금 위안이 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HMM이 앞으로 계속 쭉쭉 날아가 주기를 바라지만 우리 액바도 좀 같이 좀 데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지금 채널 회원 대상으로 그 실전 주식 투자 대회 2회 지금 시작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꼭 채널 회원분들께서는 커뮤니티 게시판 확인하셔가지고 그 종목 하나씩 이번 주 금요일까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번에는 황희정님의 다산 네트웍스가 1위였는데 이번에는 어떤 분이 1위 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하락으로 힘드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좋은 뉴스 나왔으니까 중장기적으로 상승하기를 좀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